시월 십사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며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아멘. 더러운 곳에서 너를 구원하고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전심에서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일꾼으로 삼아주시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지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더러운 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부족하기에 그지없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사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을 주사 환난과 기근 속에서 인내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기뻐 실천하고 나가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돼서 몸이 불편한 분에게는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씀을 전하고, 또한 마음이 불편한 분에게는 마음의 평안을 얻는 말씀을 전하고, 영적으로 가란 이들에게는 영적 충만함을 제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누는 귀한 은혜가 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환난과 기근 가운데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오늘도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